반갑습니다. 오늘은 꽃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태홍소라고 주홍소심입니다. 한때는 상당한 몸값을 자랑하던 그런 난인데, 음, 제가 이걸 구입할 적에 촉당 사백을 주고 세 촉을 구입해서 한 십 년 정도 배양을 했는데, 아, 한 스물 촉 조금 넘게, 아, 세 분의 스물 촉 조금 넘게 배양이 됐습니다. 지금 요거는 열 촉짜리입니다. 어, 키는 한 이십 센티미터가 좀 넘는 것 같고 잎 넓이는 일 센티미터 되는 쪽도 있고 그렇습니다. 뭐 전시회 같은 데 보면 좀 단골로 자주 등장하는 그런 난인데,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난 대전에서 대상을 받고 그랬습니다. 어, 올해 꽃을 좀 달 줄 알았더만은 꽃을 못 달았네요. 어, 내년에는 꽃을 한 서너 대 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올해 달아서 전시회 내면은 입상은 충분히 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네요. 어, 한번 잘, 꽃 한번 잘 피워서 한번 전시회 내보고 싶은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. 어, 구입 당시에 유전자 검사도 해놔서 확실한 난입니다. 어, 꽃 사진도 서두에 한번 올려놓겠습니다. 잘 한번 보시고 연락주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